반갑습니다. 모털입니다. 혹시 여러분은 저에 대해 어디까지 아십니까? 게임하는 탈모 할배, 뒤지는 게 재밌는 할배, 수상하게 매칭이 높게 잡히는 할배. 사실 저는 놀랍게도 오버워치 투 시즌 원 날고 긴다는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 피 터지게 싸우며 팔 등까지 찍었었습니다. 아, 빛났던 나의 청춘이여. 그래도 기록이라도 남아서 다행이구려.
그래서 어쩌라고 할배야.
이 시털놈이 오랜만에 나 팔 등 출신 모털이가 레일건 제비를 직접 해보겠다 아닙니까?
오케이.
야들아, 햄스터 나한테 있다 건너온나? 닌 갑자기 왜 뒤진기고? 자, 여기서 모털이 꿀팁 들어갑니다. 이 차징을 꽉 채워서 어디다 쏘느냐? 체력 이백오십 놈들한테 다. 그리고 러시안 룰렛 마냥 상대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이지 이시키야. 핫도. 자, 일단 탱커 치면서 차징 채워주시고 트레랑 고도 의심리전 들어갑니다. 절대 차징 안 쏴주지. 귀염 no kill. 카또. 차징 싹 채워주시고 트레야 어딨노? This is for you 이시키야. 어쩔 슬라이딩 kill.
H 털.
Carry kill. 깔끔하게 no death까지. 첫 판부터 이라면 감당 안 되는디. 미드타운 들어가자. 입만은 나한테 눈길도 안 주노. 오메, 저 불순한 가스나가 쳐다보네. 엄. 우리 둠피 혼자 거서 외롭게 뭐하는겨. 같이 놀자 가스가. 싹다 카또.
자, 들어가자.
오메 오메 오메. 사뿐하게 슬라이딩으로 피해버리고. 우차. 이런 시털.
오케이.
싱글벙글 뚝배기 딸 생각에 신났지만 어림도 없지 모털이 등장이요.
뭐고? 몽끼야. 여기서 또 팁 들어갑니다잉. 몽끼가 내한테 뛰게끔 유도를 해줍니다. 뛰면 이제 슬라이딩으로 어그로 빙봉. 이러면 우리 팀이 조금은 편해지겠지요. 편하긴 개꿀. 차징 쬐끔 채웠으니 각 한 벌려주시고. 아깝노. 화물 위치 애매하니깐 미끼함 해줘야겠다. 옳지, 몽끼 왔는겨. 하지만 나는 슬라이딩을 쓸 것이요. 신나서 공중제비를 돌았구노. 아따 잘 몰랐는디 팀들도 참하네. 두 판 다 이겼군네. 역시 일 페이지 명성은 어디 안 가제. 나 때는 큐만 돌렸다 하면 젊은 프로들을 만나서 그런가 손이 바들바들 다리가 후들후들. 요새 아그들은 알기나 하겠어.
그럼 뭐함 님 지금 마스터인데.
시털렴이 너 뭐라 했냐?
발 닦고 잠이나 자셔 할배.